안녕하세요. 할머님도 계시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언니보다 키 크네.
저희 아빠고요. 할머니, 엄마. 저는 12살 5학년 고하늘이에요.
제가 만난 하늘이는요.
<laughs> 엄마 예쁘다.
예뻐?
응. 잘 어울려.
고하늘, 높은 하늘에 밝다. 내가 줬어요.
예쁜 딸이야. 춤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그러는데 노래. 엄마 같이 손잡고 가고 하늘이가.
앞이 잘 보이지 않는 엄마에게 많은 세상을 보여주고 아픈 아빠의 곁을 늘 지키는 의젓한 아이인데요. 꿈 많은 12살 하늘이의 이야기를 함께 만나보실래요? 학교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 늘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뭐 배웠어 학교에서?
나 오늘 그냥 공부했어.
어. 공부했어?
집에 오자마자 주방으로 향한 하늘이.
감자 씻어야 돼. 한 개가.
시각장애가 있어 앞을 잘 볼 수 없는 엄마 대신 대부분의 집안일을 하늘이가 도맡아 하고 있는데요. 아직 어린 나이지만 솜씨가 제법 능숙합니다.
그럼 됐다. 그냥 맨날 해오던 거라서. <laughs>
언제부터 해왔던 건데요?
그냥 자연스럽게 어릴 때서부터. 앞이 약간 좀 엄청 흐릿흐릿하고 뿌옇게 보인다고 들었어요.
장애를 가진 엄마와 아빠에게 가장 큰 선물이었던 하늘이. 부족함 없이 키우고 싶었지만 채워주지 못한 것들이 많은데요.
학교에서 이제 부모님들하고 같이 하는 거 있으면은 못 오시니까 그것 때문에 좀 그런 것 같아요. 다른 애들이 자기 부모님 자랑하면은 뭔가 좀 아, 그렇구나 하고 그냥 넘겨요. <laughs>
형체조차 구별 못할 만큼 희미한 엄마의 시야. 하늘이 도움 없인 일상생활이 힘듭니다.
뭐?
외갓집을 자주 가다 보니까 버스 많이 타잖아요. 안 보이니까 다른 사람이 앉은 데 앉을 때도 있고. 네. 그거 보면 좀 안타까워요. 처음은 진짜 무서워서 실수할까 봐 엄청 꼼꼼히 다 체크해보고 다녔어요. 표는 끊었는지 돈은 준비했는지 벨은 눌렀는지 이런 거 다.
이제는 엄마의 어려움을 누구보다 잘 아는 딸 하늘이. 그림자처럼 엄마의 곁을 지키는데요.
엄마 싱거운 거 같은데.
응?
아,
신고 하나.
그치?
사탕 넣어야
고작 12살. 너무 일찍 어른이 되는 건 아닐까 엄마는 조바심이 납니다.
혼자서 하는 게 좀 안쓰러운 것 같아요. 해주고 싶은 건 있는데 엄마가 잘 안 보이니까. 반찬 같은 거, 그런 거. 뭐, 맛있는 거. 잘 못 해주고, 그래서. 챙겨주지 잘 못하니까. 그래서. 자기가 다 하니까.
집 밖을 나설 때 역시 엄마는 하늘이의 도움이 필요한데요. 작은 하늘이의 손에 의지한 채 조심조심 발을 내딛는 엄마.
아, 힘들어.
응.
모녀가 손을 꼭 잡고 향한 곳.
아, 여기. 저 무슨. 할머니!
간식!
이거 감자하고 미숫가루예요.
미숫가루예요.
뭐, 안 돼?
응.
감자. 진짜?
아빠도 먹어.
아, 맞아, 감자.
오빠.
커피 가져와야 돼.
무더위에 일하는 할머니와 아빠를 위해 새참을 준비했는데요.
딸내미가 해줘서 맛있어.
<laughs>
이곳이 할머니와 아빠가 농사를 짓고 있는 작은 밭. 40여만 원의 정부 보조금을 제외하면 하늘이네 가족의 유일한 생계수단인데요. 이전에는 더 크게 농사를 지었지만 아빠의 건강이 부쩍 나빠지며 규모를 줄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구나 최근엔 이마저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추석으로 댕겨요. 농사를 쳐주세요.
그래서 몸이 아파서 그래서 지금 못하는 거예요. 조금 줄였지.
마음처럼 되지 않는 상황이 속상하기만 한 아빠.
한 달에 뭐 농사 옛날 접었자 졌는데 적절하지 뭐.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줘야 되는데 못했어. 그게 원하. 예? 못 해주잖아요. <laughs> 못 해주잖아요.
하지만 투정 한 번 없이 늘 엄마 아빠에게 되레 위로가 되어주는 의젓한 딸 하늘이.
하늘이는 무슨 과목을 제일 좋아해요?
과학이요.
제일 어려운 과목은?
수학이요. 네. 근데 아직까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네.
공부 잘하나 봐요?
<laughs>
어린 나이에 많은 걸 견뎌야 하는 상황 속에서도 하늘이는 꿈을 향해 꿋꿋이 나아갑니다. 이번엔 아빠의 손을 꼭 잡고 길을 나서는 하늘이. 만성 신부전으로 투석을 해야 하는 아빠와 함께 집에서 왕복 2시간 거리의 병원을 찾았습니다.
이건 불어오는 바람 같은 마음일 거야. 난 서글픔에 대해
2월달 이 정도쯤 투석 받고 오시면 바로 누워서 잠자세요. 네.
일주일에 3번 혈액투석을 받아야 하는 아빠. 병원에 올 때마다 하늘이의 걱정은 끝도 없이 깊어져 갑니다.
아빠가 좀 더 심각해지면 어떨까 하는 걱정. 속상해요. 건강하셨으면.
따스히 손잡아줄 네가 있었더라면.
네, 아빠 엄마 마음이 기특하면서도 안쓰럽기도 하고, 예. 그죠?
예.
<laughs> 우리 하늘이는 어때요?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먹고 싶은 것도 또 가고 싶은 데도 많을 텐데.
<laughs> 네.
네.
그냥 뭐 먹고 싶을 거나 가고 싶은 게 있으면 그냥 생각 잊어버리고 그냥 참아요.
지금 당장 필요하고 사고 싶을 텐데 그걸 어떻게 참아요?
그냥 머릿속에 <laughs> 잊어버리면 돼요.
어디로 가야
어른이 되기도 전에 참는 법을 먼저 배운 아이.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만이 12살 하늘이의 천진난만한 웃음을 되찾아줄 수 있습니다. 하늘이에게 손을 내밀어 주세요.
우선은
손에 든 건 뭐야?
이거 할머니가 사오라고 한 메모 적은 쪽지예요. 퐁퐁이, 가루비누, 대패 삼겹살 두 근 이렇게. 정육점이다. 소고기 한 근하고
요렇게 썰으면 되나?
조금만 더 썰어주시면, 조금만 더 작게.
나이가 어린데 잘한다, 야. 어?
홀로 장을 보는 건 역시 능숙한데요.
감사합니다.
이렇게만 주면 돼?
네. 바나나 하나.
바나나 하나 줘?
네.
7,000원.
네, 감사합니다.
아까 바나나는 종이 없었잖아.
네. 근데 엄마가 좋아할 것 같아서 하나 샀어요. <laughs>
집에 있을 엄마 생각에 발걸음이 빨라지는 아이. 곧장 집으로 돌아온 길.
이거 오늘 내가 장 본 거야.
장 봤어?
여기. 어때? 맛있어. <laughs>
어느새 엄마의 엄마가 되어버린 딸. 하늘이는 이제 자기 자신보다 가족을 먼저 챙기게 되었습니다. 아빠가 병원에서 돌아온 저녁. 기운 없는 아빠를 대신해 하늘이가 저녁 식사를 준비합니다. 아빠가 아픈 후 익숙해진 일과인데요.
아, 할머니 콩자반.
왜? 할머니 콩자반 좋아하셔?
네, 할머니 밥하고 콩자반만 있으면 그것만 드셔도 밥 다 드세요. 아빠, 3에다가. 아, 오돌뼈 있는 거 안 돼. 아, 이제 엄마 상추 큰 걸로. 아, 안 들어가.
가족과 함께일 때 비로소 웃는 하늘이.
없어서는 안 될 것.
네가 내 손을 잡을 때
없으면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너무 슬프고 막.
하늘이 소원 같은 게 있을까?
그래서
소원이요?
바람. 원하는
그냥 행복하게 사는 거? 불안한 마음 없이 사는 거예요.
너만 있으면 그러면 다 없어져도 좋을 것 같아.
우리 하늘이가 더 예쁘고 건강하게 또 행복하게 잘 자라나기 위해서는 사실 우리의 힘이 조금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힘을 보태주셔서 우리 하늘이네 가정에 좀 더 밝은 빛이 새어 들어갈 수 있도록 네, 함께 힘을 모아주세요, 여러분들.
그럴 것 같아. 나는 네 맘을 쥐고서 그렇게 놓지 않고 싶어. 그래서 나는 너랑 그리고 너는 나랑 있을래. 나는 네 밤을 갖고서 모조리 놓지 않고 싶어. 그래서 나는 너랑.